아, 어르신이 춤을 좀 추셔가지고 제가 한번 잠시. 어르신 여자친구 있어요? 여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아니, 어르신 왜 부끄러움을 많이 타지? 아니, 어르신 애는 어찌 낳습니까? 이래 부끄러워하는데.
우리 할머니한테 물어봤어.
아니, 할머니, 아니, 여자친구 있습니까?
아, 여기 있지, 우리 할머니.
어디 있는데, 여자친구 어디 있는데? 아, 할머니. 아이고. 아니, 어르신 잠깐만. 어르신 한 30초만 이야기하면 되는데. 자, 어르신은 그러면 자제분 어찌 됩니까?
우리요, 삼남매입니다.
삼남, 아, 예?
이남 이녀.
아, 이남 이녀. 아, 그런데 딸이 좋습니까? 아들이 좋습니까?
글쎄요, 내가 보기에는 아들은 무던하지만 딸이 좋지.
딸도 딸이 딸 둘째 다 좋습니까?
예.
아니, 몇째 딸, 몇째 딸 있는데, 아, 둘째, 내 막내가.
막내가 딸입니다.
아, 막내는 어디 삽니까?
막내 부산에 삽니다.
아, 그럼 막내 딸이 최고 예쁘네. 아이고, 이래 딸을 좋아하네. 아들은 그럼 뭐 하는데, 아들은? 아들은 좋아해.
돈 벌어다 자기한테 먹고 사는 게 아들이고.
아, 아들이고.
엄마 아빠한테 와가지고 저녁 해주는 게 딸이고.
아이고, 그렇구나. 아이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언제 딸이 언제 가실 겁니까?
딸, 예. <laughs> 그거는 몰라요.
아, 자주 가있어, 딸들이. 아, 예. 예, 자주 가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자, 노래 한번 하겠습니다. 노래 한번. 나온 김에, 자, 노래 한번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박수! 아, 개나리 처녀. 개나리 처녀.
개나리 우물가에 사랑은 개나리 처녀
준아.
종강새가 울어주고 빗발친 봄바람에 얼씨구 타는 가슴 요놈의 봄바람아 늘어진 버들가이 잡고서 간식해도 한 번이 많이 오고 서산에
어머니 줄로 뛰어가라고. 응. 응.
최고다. 아유, 노래 잘하신다. 허이. 자, 어르신, 왔다 갔다. 허이. 왔다 갔다. 자, 왔다 갔다. 자, 써, 써.
석양을 바라보며 한숨 짓는 개나리처럼 서쪽 새가 울어 울어 내 얼굴에 주지네. 어허야 얼씨구 무정구나 시는 내 말도 해라. 성황당 고개마루 손은 저먹나 지는 해멀다 말고 내 품에 실리구나.
아이고, 어르신, 잠깐만. 어르신 아까 이 막내딸 이름이 뭐랬지? 아니, 한번.
네.
그래, 크게.
이태수.
아, 이태수 크게 한번 해주십시오. 이태수 시작!
이태수.
나와라! 아, 오늘, 우리 따님이 그 아버님, 어머니를 위해서 서프라이즈를 하고 싶대서 그래서 우리가 공연팀이 여기까지 노력을 했습니다. 자, 우리 따님에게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참. 부녀가 사품을 했네. 부녀가 사품을 했어. 자, 우리 어르신들, 우리 산토끼 노래 아시는 분? 산토끼 노래. 산토끼 노래. 아이고, 산토끼 노래 모릅니까? 산토끼 노래.